영적으로 뛰어나신 분들 보면 견성체험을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. 저희 도반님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저도 몇 번은 견성체험을 했고요. 그런데 견성체험 또한 그냥 체험이거든요. 그러니까 저의 견성체험을 얘기해 보자면 처음엔 막 황홀한 황홀경이었다가 정말 아무 감각도 없는 무감각이었다가 이제는 그냥 자비로움, 그냥 자비로움, 굉장히 커다란 자비로움, 그러니까 표현을 하자면 그래요. 그냥 별로 생각이 없지만 그냥 타인들을 생각할 때는 자비로움이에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자신의 고민 이야기를 할 때면 하나도 힘이 들어가지 않고 그냥 들어지고 그걸 공감할 수 있고, 그리고 그분들이 조언을 원하면 하지 저는 조언을 하지 않거든요. 그냥 아, 그러시구나.